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자, 지금 정말 유의미한 시그널이 나왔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긴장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그동안 그러니까 9월달, 10월달 난리 부르스를 쳤던 세력들이 진짜 한탕 해먹었었던 그런 코인들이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들어 올릴 만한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고, 제가 그런 세력들의 시그널을 포착을 했는데요. 현재 구간 보시면은요. 어떤 구간이냐면, 자, 1월 3일에 비트코인이 5,400만 원까지 갑자기 개 박살이 났을 때, 이때 박살이 난 이유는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ETF 승인이 reject 된다라는 찌라시가 돌면서 그냥 작살이 났었고, 그에 따라서 알트코인 역시 그냥 무너졌습니다. 그 하락세를 룸 네트워크도 피해갈 수 없었죠. 아래꼬리 징하게 달리면서 밀렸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날을 기점으로 밀린 코인도 있고 곧바로 추세를 회복한 코인들도 있어. 근데 룸 네트워크는 어땠냐면은 투심이 조금 망가지면서 밀렸단 말이야. 하방으로 갔어요. 자, 그런데 ETF 승인이 됐어. 땅땅땅 되고 나서 어때? 추세를 바로 잡고 있죠. 자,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룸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이탈이 안 됐다라고 꾸준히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사실 차트만 봐도 답이 나오고요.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가격 관리를 해주는 구간들이 있었고, 사실 그냥 세력들이 조금 쉬어간다. 그리고 지금 alt 자체가 계속해서 순환매 돌고 있는 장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활발하게 활동하지 못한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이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가격 관리를 해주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 올리는 차트를 형성하고 있다. 그런데 지금 룸 네트워크 말고 여러분들 가스를 보시면은요. 가스가 어떻게 움직이냐면 얘조차도 지금 추세를 바꾸면서 추세 전환의 신호탄이 나와줬거든요. 가스는 어떤 코인인지 알고 계시죠? 과거 10월달, 그러니까 룸이 먼저 가고 나서 가스가 갔거든요. 이렇게 1000% 넘게 상승한 코인들은 우리가 절대 등한시해서는 안 돼. 왜냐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해줬었던 코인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 대장은 룸이었어요. 제가 가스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저렇게 작년 하반기에 난리 부르스를 쳤던 코인이 다시 한번 바닥에서 고개를 들 때 그때 같이 갔던 코인들의 움직임을 살펴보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룸 네트워크도 가스의 단기적인 구간이랑 조금 동일하죠. 이 구간에서 이렇게 짝꿍댕이 만들면서 들어 올리고 있고, 지금 유의미한 저항을 지속적으로 돌파 시도해주고 있거든요. 얘는 이 구간에서 지금 돈을 차분하게 기다리고 있는데 가격을 잘 지켜준다면 상방으로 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코인. 그리고 쐈다 하면 기본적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저는 한 190원 정도 보거든요. 200원 돌파해주면 좋은데 이 구간에 매물이 조금 있기 때문에 여기 돌파 시도하고 밀릴 수가 있어. 근데 지금은 뭐가 중요하냐면 여기 구간에서 조금 개기다가 이 190원대로 점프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룸 네트워크나 가스 같은 코인들은 세력에 대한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해요. 왜냐면은 그냥 조막손 세력이 뭐 몇십억 몇억 가지고 올릴 수가 없는 수치기도 하고, 이렇게 세력들이 한번 펌핑을 시키면 또 개미들이 개떼처럼 달라붙거든요. 이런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개미가 달라붙게 만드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어떤 주식이든 어떤 코인이든 이 세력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하고 같이 움직일 때 더 큰 상승이 나오는데 룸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코인에 적절했고 이렇게 펌핑 시켰던 그 세력들이 다시 한번 활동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요, 9월달, 10월달 펌핑이 나와주면서 꼬리로서 고점 찍고 나서 얼마나 밀렸냐면 거의 80% 밀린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는 여기서 들어올릴 만한 충분한 명분도 있어. 거기다가 지금 시장 자체 분위기가 비트코인 ETF 되고 나서 조금 혼탁한 모습이기는 하지만 단타를 칠 수 있는 먹거리는 계속 나오는 환경이 조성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쉬었던 친구들이 다시 한번 준비, 매집을 하면서 시장 분위기가 정말 좋아졌을 때 빵 터트릴 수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고점에서 잡는 거는 힘들어. 그리고 무의미해요. 차라리 이 구간에서 기회를 줄 때 우리는 딱 잠복을 해놨다가 세력들이 한번 크게 펌핑 시킬 때 그런 고점을 이용한 매도를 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 이해되셨죠? 특히 특히 고점에, 완전 완전 고점에 물리신 여러분들일수록 이렇게 추세 전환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저는 물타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런 분들 계실 수 있어요. 나 물탈 시드가 더 이상 없다. 나 진짜 물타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조금이라도 시드를 좀 마련을 하셔서 제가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는 알트코인들로 단타 치시고 그 단타 치시고 수익금으로 조금씩 조금씩 물을 타는 그런 계좌 회복 방법이 있거든요. 만약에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뭐 코인을 잘 몰라서 나는 차트를 잘 몰라서 상관없어요. 나이가 많아도 상관없어요. 제발 주눅 들지 마세요. 여러분들 모르는 건 죄가 아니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꾸준히 공부하려는 그런 자세가 너무나도 훌륭하십니다. 저한테 언제든지 물어보셔도 상관없고요. 저를 그냥 마음껏 이용해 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나는 룸네트워크 크게 물려있는데 도대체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시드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계좌 회복을 어떻게 해나가는지 그 전략까지 받아가시면 됩니다. 저를 좀 써먹으세요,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왜 얘는 좀 잠복해야 되냐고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지금 2024년에 기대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다는 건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지속적으로 카운트다운 되고 있고 지금 한 3달 정도 남은 상황이죠. 거기다가 금리 인하 5월, 6월쯤 예상되고 거기다가 미국 대통령 선거까지 있어. 거기다가 이제는 비트코인 ETF가 아니라 이더리움 ETF 재료까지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며 2024년은 지금 당장 단기적으로 출렁일 수는 있어도 무조건 상방이다. 그 상방 시장은요, 소리 소문 없이 갑자기 찾아오고 그때 들어가면 늦습니다. 또 그때 들어갔다가 고점에 콱 물려버리는 개미는 되지 마세요. 최소한 지금부터 코인을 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이라면 짬은 조금 있어야 돼. 자, 어쨌든 룸 네트워크를 어떻게 바라보시면 되냐? 결론적으로 지금 너무나도 유의미한 시그널 나왔고 돈도 중간중간 꽂히면서 세력들이 어느 정도 가격 관리해준다. 제가 단순히 차트나 매크로 환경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룸 네트워크의 자료와 정보를 지속적으로 추적하고 있고 또한 룸 네트워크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열심히 트래킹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룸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작은 조막손 세력이 아니라 와꾸가 큰 손 세력이기 때문에 이런 큰 손 세력을 추적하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 모든 세력들이 이동하고 있는 그 지갑의 정보를 파악하고 그 정보를 토대로 우리가 매매를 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 내가 그동안 차트 매매하고 뭐 시황, 매크로 환경 다 보던 거 좋지만 여기에다가 세력이라는 그 정보를 한 스푼 추가했을 때 나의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달라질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돈 크게 벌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하나 하는 건 다 너무나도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저를 이용하시라는 말입니다. 저의 재능을 우리 여러분들이 그냥 쏙쏙 발라 먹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제가 여기에서 홍보 하나만 할게요. 제 개인 채널 홍보인데요. 메가코인 채널입니다. 이 채널에서 우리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알트코인 추천해드리면서 계속적으로 수익 발라먹을 예정이에요. 추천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종목 영상도 지속적으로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무조건 우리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길라잡이가 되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메가코인 채널 빠르게 검색해 주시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해 주신다면 여러분들께 수익의 기운이 팍팍 따라올 겁니다. 다시 룸 네트워크로 돌아와서 이런 세력들의 정보를 알 때 우리가 비로소 돈을 벌 수 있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되지 않는다. 계좌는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 있다는 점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분석하는 게 너무 어려워. 이거 다 노가다거든요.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어떻게 추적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분들 상당히 바쁘시기 때문에 시간도 없으세요. 그래서 제 직업이 이런 거기도 하고요. 열심히 모든 자료를 분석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그 시나리오를 떠먹여 드릴 거다. 이 시나리오를 알고 매매를 하는 사람과 모르고 매매를 하는 사람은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2488-3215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010-2488-3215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1%, 3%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7%부터 20%, 그리고 크게는 600%, 400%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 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2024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10월 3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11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100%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